네, 반갑습니다. 신길 1구역 주민 여러분, 그리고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신길 1구역에서 공공재개발 사업을 추진하는 박종덕 위원장이라고 합니다. 오늘 10월 16일입니다. 저는 지금 추진위 사무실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제 10월 15일까지 저희가 동의서를 징구한 결과 약 30%의 동의율을 달성했습니다. 30%. 약 20일 동안, 저희가 지난 9월 26일부터 어제까지 약 20일이죠. 20일 동안 동의서를 징구해서 약 30%에 달하는 동의서를 저희가 확보를 일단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애초에 목표로 했던 70% 동의에는 지금 한참 못 미칩니다. 절반도 아직 달성 못했어요. 사실 저희 지역 외에 이미 조합이 설립된 지역들, 예를 들어서 양평 14구역이라든지 뭐 기타 또 영등포구가 아닌 다른 지역들에 비해서는 저희가 많이 지금 동의율이 부족합니다. 특히 이제 방금 얘기했다시피 이미 조합이 설립된 지역의 경우 이미 75% 이상을 달성했다고 보면 되시는 거예요. 그쪽은 이미 75% 이상을 달성했기 때문에 굳이 주민참여 동의서를 받지는 않습니다. 조합이 설립된 지역은 저희같이 예정구역이나 해제지역만 주민참여 동의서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누차 얘기했지만 그들 지역과 경쟁에서 이기려 그러면, 선정되려 그러면 최대한 많은 동의서를 확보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그 부분을 이야기 드리고요. 일단 30%의 동의서를 징구했다라는 걸 보고 드리고, 그러면 향후 저희가 이제 2차 마감 시한을 지금 잠정적으로 25일까지 정했어요. 앞으로 10일 남았는데, 이 10일 남은 기간 동안에 최대한 총력전을 기울여서 동의서를 많이 확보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이제 오늘 동의서를 제출 안 하신 분 중에서 신길 1구역에 거주하지 않으신 분들을 분류를 할 거예요. 분류를 해서 지금 그분들을 상대로 해서 일단 우편물을 저희가 발송할 겁니다. 우편물을 이미 이제 제출하신 분들은 우편물을 발송할 필요가 없고, 또 신길 1구역에 거주하신 분들, 거주하면서 아직 동의서를 제출 안 하신 분들은, 이분들은 사실은 이미 상당 부분 이 공공재개발 상황에 대해서 저희가 누차 설명을 했고, 전단지도 수차례 배포했고, 제가 개인적으로도 많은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방송을 했기 때문에 공공재개발 상황에 대해서는 누구도 다 알고 있어요. 단지 그분들이 여러모로 지금 고민을 하고 있고, 제출할지 안 할지에 대해서 여러모로 생각이 많기 때문에 그분들은 가급적이면 사업 설명회장, 저희 사업 설명회장 와서 설명을 듣고 동의 여부를 결정할 수 있게끔 유도하는 게 낫다는 판단이고, 동의서를 제출 안 한 분 중에서 신규 1구역에 살지 않으신 분들, 이런 분들만 뽑아서 오늘 중에 우편물이 아마 발송될 겁니다. 발송되면 아마 내일, 늦어도 월요일에는 아마 도착할 거예요. 19일 날. 그러면 2, 3일 내에 연락을 취해서 또 저희한테 동의서를 추가로 제출할 분도 계실 것이고, 그래서 아무튼 저희가 지금 동의서를 제출하신 분들, 또 제출 안 하신 분들, 또 그중에서 제출 안 하신 분들 중에서 신규 1구역에 지금 현재 거주하신 분들, 거주 안 하신 분들, 이렇게 다 이렇게 구분을 지어서 최대한 맨투맨으로 전략적으로 커버해 나가면서 이렇게 설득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동영상을 지금 보고 계시는, 시청하시는 우리 신길 1구역 주민 여러분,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가족 여러분, 혹시라도 아직까지 동영상을 제출하지 않았거나, 그리고 또 하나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다른 곳에, 저희 추진지가 아니고 다른 곳에 동영상, 동의서를 제출했던 분은 이제라도 저희 쪽에 다시 제출하셔야 됩니다. 제출하셔야 돼요. 저희 추진위 사무실에 제출해야만이 저희가 그걸 한꺼번에 집계를 해가지고 통계를 내고, 통계를 내서 그 사업계획서를 작성해가지고 제출해야 되는 겁니다. 이 분산돼서 제출되어 있으면 그걸 합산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특정 인사가 동의서를 징구했다 그러는데 이제 하고 있는데 도대체 어떤 몇 장을 하는지 알 수도 없고, 저희 쪽에 줄 건지 알 건지도 알 수도 없기 때문에 저희가 저희 쪽 추진위에 동의서가 제출돼야만이 그걸 집계를 할 수 있다는 거. 집계를 통해서 저희가 사업계획서를 작성하고 그 사업계획서를 제출해서 최종적으로 선정 여부를 가려진다는 거. 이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지금 어제까지 동의서율은 약 30%를 넘게 달성을 했고, 이후에 2차 마감 시한 25일입니다. 앞으로 10일, 10일까지 추가로 해서 최대한 목표치인 70%까지 도달하게끔 할 거예요. 그런데 지금부터 이제 제출 안 하신 분 중에서 신길 1구역에 거주하지 않으신 분들, 타지에 사신 분들 상대로 해서 우편물이 발송될 겁니다. 그 우편물에는 지금 현재 동의서 양식 4번 양식 있죠. 동의서 양식이 첨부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 개인적인 부탁 말씀, 서신이 아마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우편물을 받으신 분께서는 한번 읽어보시고 동의서를 저희 쪽에 우편물 등기로 보내주셔도 괜찮고, 그렇지 않으면 아직 한 10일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한번 방문해 주셔서 이 사무실에 방문해 주셔서 직접 제출해 주셔도 관계가 없겠습니다. 이왕이면 직접 한번 제출해 주세요. 예. 자, 오늘 동영상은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